나비야가 뭐 하는 곳이냐 진짜 많이 묻거든요. 하나님 나라에 지향하는 나비야 공동체, 교회의 모습도 가지고 있고 선교팀의 모습도 가지고 있고 구제의 모습도 가지고 있고 주일엔 예배를 드리고 평일에는 카페도 운영하고 또한 저희들에게 부어지는 후원들을 지역사회도 나누기도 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면서 부탁한 이야기들을 딱 하는 팀이거든요. 나비가 히브리어로 선지자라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야가 야훼 하나님, 하나님이 선지자, 선지자라는 표현이 조금 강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소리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의 그런 소리들을 조금씩 전하자. 그런 작은 우리의 소리들이 좀 더 이렇게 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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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정말 나비 효과를 일으키지 않을까. 크리스마스 당일 노원 문화의 거리에 나가서 제가 훈련시키는 나비야 훈련시키는 아이들과 함께 노방사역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우리 아이들이 춤도 추고 버스킹도 하고 다 같이 모여서 합창도 하고 또 여름에는 미션랜드 저희가 가서 선교 사역을 하고 한국 무용도 하고 춤도 추고 태권무도 하고. 저는 정말 진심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전 철이 없어요. 애들 눈높이에 일단 맞아야 되고 아이들하고 있는 게 정말 행복해야 돼요. 근데 그러려면 자신을 조금 내려놔야 되죠. 그리고 아이들 시선을 많이 열어줘야 되고 저 자신의 어린 시절들을 많이 투영해와요. 그래야만 아이들의 어떤 오감들, 그리고 아이들이 갖고 있는 need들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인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게도 아이들하고 있는 것이 진심으로 행복해요. 방황하는 아이들, 예수 믿지 않는 아이들은 예수 믿는 아이들 답게라는 말을 되게 많이 강조해요. 적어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믿는 자녀답게, 적어도 예수를 믿지 않는 아이들이라면 부모님의 아들, 딸답게, 거기에 부끄럽지 않는 선을 꼭 지켜라. 그 정도 선까지는 방황해도 된다. 방황해도 된다. 저희는 최종 비전과 최종 목적이 하나님의 소리가 되는 것밖에 없거든요. 처음 시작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렇게 약속을 하고 시작했어요. 2년 동안 우리 어떤 기간 등록도 하지 말자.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진짜 나비야가 될 수 있는지를 조명해보고 우리가 사역을 하나님이 10년을 열어주시던 20년을 열어주시던 30년을 열어주시던 나비야 공동체가 유지되는 동안에 우리에게 한 명의 열매만 있다면 우리 그걸 하나님 앞에 감사하자. 청소년 아이들이 누군가 여기 와서 사발면 하나 먹고 가면서 아, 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지, 와, 이 공간에 있어서 난 참 행복하다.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아는 채널, 통로, 소리가 되는 것이 비전인데 감사하게도 많은 아이들이 이곳에 와서 예수가 주는 쉼을 얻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것이고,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적어도 건강한, 성숙한 정말 멋진 나비야가 되면 저희들은 그것이 나비야의 목적이고 비전인 것 같아요.